6년근 산양산삼 15뿌리 선물세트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6년근 산양산삼 15뿌리 선물세트 판매합니다. 6년근 산양산삼 15뿌리 선물세트 맛과 효능, 센스까지 챙긴 요놈. 산양산삼의 영양분 그대로를 즐기시려면 아침 공복에 침과 함께 최대한 오래오래 씹어 드시는 걸 가장 권장드립니다. 산양삼은 성인 기준으로 하루 1에서 2뿌리 정도 아침 공복에 섭취 권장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6년근 산양산삼 15뿌리 선물세트 판매가격 69,000원 무료 배송. 6년근 산양산삼 15뿌리 선물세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